네, 안녕하세요. 뤼튼 테크놀로지스에서 전략팀 맡고 있는 김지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강연은 조금 컴팩트하게 그리고 비즈니스 관점으로 저희가 생성 에이아이 시장에서 특히 한국 시장 관점으로 생성 에이아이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어떤 기회가 있는지 관점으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해요. 저희의 추정이고 뭐 다들 너무 생성 에이아이가 next big wave다 이런 말을 많이 들으셨겠지만 저희는 이 속도가 이전에 비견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우리가 생성 에이아이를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의한 next big wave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글로벌 기준으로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현재 이용하고 있는 사람 수는 유사하게 육십억 명 수준입니다. 사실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어떤 기술 전환기에 왔을 때 하드웨어이든 소프트웨어이든 어떤 서비스를 full potential로 이 글로벌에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의 맥시멈 수가 한 육십억 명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성 에이아이가 뭐 이십 년 전, 십 년 전에 있었던 인터넷과 모바일에 이은 next big wave일 거라고 강하게 확신을 하고 있고 뤼튼 역시 그 믿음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일어나는 혁신은 과거에 있었던 것과 동일하게 유사한 크기의 그 유사한 임팩트로 인터페이스 혁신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인터페이스 혁신의 속도는 스마트폰이 인터넷 대비 두 배 이상 빨랐던 것처럼 생성 에이아이 역시 스마트폰의 속도보다 두 배 이상 빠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작년 정도에 이미 챗지피티가 얼마나 빨리 백만 명 이상의 유저를 모았냐 등에 대해서 통계 자료가 오피셜로 나온 적이 있는데 그 속도는 이전 시대의 슈퍼앱이라고 불렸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유저를 모았죠. 그런 historical 데이터, 시장의 역사는 짧지만 현재까지 발견된 유저의 속도, 수 관점에서도 그렇고 저희는 단언컨대 이 생성 에이아이라고 하는 기술, 뭐 이 지금 기술은 굉장히 아직 초기이긴 하지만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영향을 미치는 속도 자체가 마찬가지로 스마트폰 때도 우리가 외쳤던 것처럼 지금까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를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요건 저희가 좀 볼드하게 향후에 생성 에이아이 시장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 거냐 관점에서 그려본 마켓 맵입니다. 흔히들 우리가 생성 에이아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현재 시장에서는 오픈 에이아이와 같은 엘엘엠 개발사들을 떠올립니다. 실제로 그런 모델 개발사들이 지금까지 시장을 주도해 왔던 거는 뭐 공공연한 사실이죠. 뒤에 후술하겠지만 저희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모델 개발사들, 뭐 오픈 에이아이, 뭐 클로드, 하이퍼클로바 등 다양한 모델들이 이 시장을 실제로 초기에는 견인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하지만 이를 기반으로 지금 시장에서도 몇몇 주요한 어플리케이션 회사, 어플리케이션 회사들은 자체적인 모델 개발 없이도 모델을 응용하고 뭐 오픈소스 모델이든 다른 모델이든 모델을 응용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생성 에이아이 시장이 일 막의 마무리 그리고 제이 막의 초입 정도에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올해만 해도 생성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 관점에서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실제로 쏟아져 나오고 있고 또 더 쏟아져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가 제이 막 그리고 이러한 생성 에이아이 기반의 어플리케이션들이 쏟아져 나오는 캄브리아기 대폭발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뭐 비유를 하자면 스마트폰 시대에 앱스토어가 나타난 다음에 발생했던 수많은 어플리케이션 회사들의 등장 모습과 그 국면이 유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장이 전개되었을 때 나중에 시장에는 어떤 플레이어가 나타날 거냐? 단언컨대 플랫폼입니다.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단어 의미 자체가 조금은 추상적일 수도 있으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플리케이션들도 많아지고 실제로 이미 지금도 우리가 알고 있는 모델들만 해도 굉장히 많죠. 최근에 나온 클로드 쓰리는 지피티 못지않은 세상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데 모델들도 많아질 거고, 그럼 이제 예를 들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이제 엘엠엠이라고 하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신데, 뭐 근데 오 년 뒤에 저희 어머니께서 예를 들어 어떤 생성 에이아이를 쓴다라고 했을 때 클로드, 하이버, 클로바, 뭐 지피티 있는 건 알겠지만 그걸 다 하나하나 구분해서 쓸 수 있을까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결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모델이 있는지 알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발화, 자연어 기반의 커뮤니케이션에 맞게 알아서 골라주고 맥락에 맞게 추천해주는, 모아주고 큐레이션해주는 플랫폼이라고 하는 게 필연적으로 반드시 필요해질 겁니다. 그게 모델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앞서 얘기했던 어플리케이션 관점에서도 유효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성 에이아이 시장에서 앞으로 시장에서는 향후 한 삼에서 오 년 뒤, 뭐 조금 더 늦으면 오에서 칠 년 뒤 정도의 일이겠지만 과거 인터넷과 스마트폰 때 그러했던 것처럼 사람들을 가장 많이 모으고 value를 창출하는 곳은 플랫폼 사이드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요. 어플리케이션은 정말 많아질 겁니다. 저희 뭐 어플리케이션의 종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value가 있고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하지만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유저의 플로우 관점에서 보면 그 유아이, 유엑스 관점에서 하나의 플랫폼으로 모두 통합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뭐 아까의 강연에서도 말씀을 주셨지만 향후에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는 행태가 과연 어떻게 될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추상적이긴 해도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예를 들어 제가 어떤 뭐 여행지를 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은 숙박을 위해서는 뭐 야놀자, 항공권을 위해서는 스카이스캐너, 뭐 그 다음에 맛집 검색을 위해서는 네이버 블로그, 이미 다 검색과 결제는 되지만 각각의 분절적인 플랫폼 서비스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플랫폼, 어떤, 어떤 게 위너가 될지 모르겠지만 등장한 이후에 어떤 유저가 그 플랫폼을 사-, 사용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여러 개를 들어갈 필요 없이 나의 자연어 발화, 내가 언제 삼 박 사 일로 누구 몇 명이랑 갈 건데 나의 니즈에 맞는 장소, 호텔, 방문지 맛집 다 추천해줘 하면 그 유엑스, 하나의 유엑스 안에 뭐 에이피아이를 연결하든 자체로 연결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든 뭐든지 상관없는데 다 이렇게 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저 관점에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는 관점에 생성 에이아이 시장이 도래한 이후에는 분절적인 어플리케이션이 나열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가장 유저가 많이 모이는 플랫폼에 그 유아이 유엑스가 종속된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이게 저희가 생각하는 첫 번째 value이고, 두 번째 모델. 모델에 대해서는 저희도 굉장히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지피티라고 하는 것이 크게 대중들에게 각인되었던 이천이십삼 년, 뭐 이십이 년 요 정도 시기를 기억을 해보면 그때만 해도 지피티라는 모델의 압도적인 임팩트에 대해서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와, 저런 모델을 누가 만들 수 있지? 하지만 뭐 그에 비견되진 못하더라도 국내에서든 글로벌에서든 유사한 모델들을 만들려는 그 시도는 계속 나오고 있고, 지피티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클로드 쓰리도 지피티와는 다른 앵글에서 지피티가 소구시켜주지 못했던 다른 value를 만족시켜주면서 세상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 이와 같이 초기에 우려했던 모델 그 개발 관점에서의 뭐 경쟁적, 뭐 기술적, 자본적 이제 진입 장벽이라고 하는 거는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이고 앞으로도 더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삼에서 오 년 뒤에 보면 뭐 오픈소스 모델이든 각 기업에서 confidential로 개발하는 모델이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고성능의 상향 평준화된 모델이 정말 많아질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역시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다양한 고성능의 모델들이 각각의 사용자와 기업의 니즈에 맞게 소구시켜줄 수 있는 것이 다를 텐데 그걸 잘 연결해주고 큐레이션해줄 수 있는 플랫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다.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시장 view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글로벌이나 로컬이나 저는 크게 시장의 움직임 자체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경쟁의 강도, 양상 자체가 과거 아이티 빅뱅이었던 인터넷과 스마트폰 때와도 크게 다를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한국 기업 역시 두 가지 관점에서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localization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과거 인터넷 포털과 스마트폰 메신저 시장을 한번 보면요. 동아시아 삼 국은 항상 특이합니다. 이런 뭐 야후, 구글, 위챗, 뭐 다양한 글로벌 서비스들이 있지만 동아시아 삼 국은 항상 자국의 대표적인 로컬 서비스들이 성공했던 사례이고요. 그것이 기술 전환기마다 모습을 달리하면서 새롭게 또 등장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생성 에이아이 시장에서도 저는 동일한 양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글로벌 시장에서의 지금 가장 큰 위협자가 누구냐라고 하면 뭐 모델을 개발하는 회사이긴 하지만 챗지피티라는 플랫폼 역시 뭐 지피티 스토어를 포함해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광의 의미로 약간 오픈 에이아이를 바라보면 뭐 이런 질문을 하죠. 뭐 플랫폼이든 어플리케이션이든 모델이든 뭐 한국에서도 여러 기업들이 뤼튼 포함해서 잘 하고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가 들어오면 어떡할래? 라는 질문을 합니다. 좋은 질문이고 뭐 그런 디스토피아적 상황을 가정하는 건 뭐 당연히 있어야 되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러한 질문들이 과거 메신저 시장에서도 인터넷 시장에도 있었는데 왜 항상 로컬 기업들이, 심지어 local big tech 기업들도 있었는데 심지어 스타트업들이 이겨내고 승리했는가 관점에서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로- 현지화 관점입니다. 이 현지화 관점이라는 거는 뭐 너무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는 얘기겠지만 우리는 여전히 어떤 강남역의 맛집을 검색할 때 구글맵에 뭐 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네이버 카카오 맵에 치거나 캐시테이블과 같은 로컬의 앱에 칩니다. 왜냐하면 뭐 정보는 있지만 우리의 culture, needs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쪽에 집중하고 경쟁 해자를 정보 관점에서 만들어 놓은 쪽이 로컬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역시 하겠죠. 할 수 없냐라고 건 아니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인구수 관점에서 국가를 쫙 나래비를 세워본다라고 했을 때 한국 시장에 대해서 이들이 localization에 우선화를 할 가능성이 순위 관점에서 얼마나 높을까요? 라는 관점에서 필연적인 time lag가 항상 있었고요. 그 time lag 동안에 항상 로컬 스타트업들이 한국, 중국, 일본에서 해자를 만들어 왔다라는 관점입니다. 실제로 지금 많은 스타트업들이 생성 에이아이 시장에서도 이런 로컬 에이피아이와 정보, 디비 확보 관점에서 이제 해자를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잠깐 뤼튼 얘기를 하면 뤼튼 역시 현지화 관점에서 해자를 조금 구축해 나가고 있는 건 실제로 저희 사용자 그룹 중에 교사 그룹이 굉장히 많습니다. 교사 그룹이 지피티도 아시고 이제 뤼튼도 아시고 뭐 다른 서비스도 아신데 왜 뤼튼을 가장 많이 쓰시냐라고 하면 한국어 기반의 발화에 가장 적합하게 되어 있고 행정 공문이나 생기부 작성 등에 필요한 그러한 선생 교사 스타일의 문체의 tone and manner에 가장 적합하게 답변을 해주고 문장을 생성해준다. 이런 사소한 localization factor들이 되게 유효하고 임팩트 있는 차이로 만들어질 것이고 앞으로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 간극이 존재하는 time lag 동안에 만들어질 것이고 결국에 각 기업들이 집중해야 될 거는 로컬이 글로벌에 대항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런 localization factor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과거 시장과 똑같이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두 번째, 뒤에 얘기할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랑과 연결되는 내용인데요. 이제 뭐 이건 오픈에이아이에 특화된 이야기는 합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우리가 모두가 이미 생성 에이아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면 잘 알고 있는 지피티 모델의 개발사인데 이들은 모델 개발사입니다. 이 모델 개발사가 플랫폼 기업으로서 나아가기 위해서 피-, 가지는 필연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향후 생성 에이아이 플랫폼 어플리케이션이 최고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단일 모델에 의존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복합 모델, 복합 모델 위에 어플리케이션, 그걸 관장하는 필터, 디비, 에이피아이 이 모든 걸 연결하는 아키텍처적인 디자인에서 풀어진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영역에서 오픈에이아이와 같은 모델을 개발하는 회사는 플랫폼 업체로서 경쟁력을 가지기에는 조금은 이제 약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Localization 관점에서 앞으로 집중해야 될 건 뭐냐?
로컬 관점에서 해자를 만들 수 있는 core feature를 당연히 찾아 나가야 됩니다. 이제 네이버가 지금 써져 있는 저런 다섯 개의 큰 꼭지의 core feature들을 만들어 나가는 걸렸던 시간은 한 서비스에 한 서비스로 넘어가는 육 개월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뭐 무수한 시행착오가 있었겠죠. 근데 이들은 실제로 인터넷 포털 초기 시기에 육 개월이라는 반기란 정말 빠른 속도 내에서 유저들에게 소구될 수 있는 core feature라고 하는 걸 로컬 버전으로 특화시키면서 항상 만들어내갖고 그 시간을 삼에서 사 년 동안 반복하면서 성공을 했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였고요. 생성 에이아이 시장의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플랫폼 역시 뭐 밑에는 예시이지만 카카오와 네이버가 발견했던 core feature라고 하는 것을 올해, 내년, 그리고 내후년에 반드시 빠르게 찾아 나가야 된다. 이걸 정말 빠르게 찾아 나가고 유저를 설득해 나가는 사람이 결국엔 승자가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입니다. 사실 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로컬 기업의 how to win 관점에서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오히려 뭐 광의의 의미에서 전체 시장 플레이어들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하고 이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넓게 이야기하는 편인데요. 올해 초에 되게 크게 이슈가 됐었던 리포트가 저명한 에이아이 리서치 쪽 연구소인 버클리에서 냈던 리포트입니다. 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라는 이름은 뭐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 버클리 에이아이 리서치 팀에서 냈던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우리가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 엘엘엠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에서 갖춰야 되는 하나의 component이고 그 하나의 component만으로는 유저를 설득하고 기업을 설득하고 사용자를 설득할 수 있는 최고의 효율적인 성능을 발휘하기에는 어렵다. 최소한 여러 개의 multiple 모델, multiple 모델들을 연결하는 관제 시스템, 연결된 어플리케이션 등 이들을 통합한 연결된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 가장 economic하고 유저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사실 놀랐던 게 물론 우리가 먼저 말했어 라고 하려는 건 아니에요. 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은 이쪽에서 먼저 얘기한 게 맞고, 다만 이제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법인을 설립하고 그 전에 같이 창업 멤버끼리 이야기를 할 때 이 생성 에이아이 시장에서 바라봐야 되는 미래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리고 뤼튼의 지금까지의 방향성을 계속해서 잡아왔던 게 뭐냐라고 하면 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의 철학입니다. 한번 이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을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요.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 가져야 되는 요소들이 뭐냐, 네 가지로 좀 짧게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첫 번째는 효율성입니다. 이 효율성이라고 하는 거는 요 그림은 이제 구글 딥마인드 팀에서 최근에 발표한 알파코드 투에 대한 리포트를 발췌했습니다.
이제 특정 task, 그리고 실제로 이 특정 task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하나의 모델에 자본과 시간을 들여서 scale up하고 트레이닝하는 것 대비해서 시스템 디자인적으로 문제를 푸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리서치들이 뭐 구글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지속적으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연구 자원, 차원에서도 그렇고 비즈니스 단에서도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퍼플렉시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후자의 그냥 테스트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알파코드 투는 알파코드 오리지널 그 모델과 유사, 똑같은 모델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Y축이 이제 얼마나 많은 정답률을 기록했는지에 대한 팩터인데 두 배 이상의 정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자체에 손을 댄 건 없고요. 모델에다 트레이닝을 시킨, 시킨 것도 아니고요. 필터링, 샘플링, 테스팅 등 시스템적인 디자인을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복합적으로 추가하고 돌린 것만으로도 이 정답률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저는 향후에 생성 에이아이 모델들, 서비스들, 이 지향해야 되는 미래도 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역동성인데요. 이제 지피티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흔히들 아는 문제가 있죠. 저는 몇 년도 이후의 정보에 대해서는 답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미 많이 해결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 모델, 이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단일 모델에만 의존했을 때 그 모델이 애초에 static한 데이터베이스에 의존을 하고 있어서 정적으로 고정된 데이터베이스 이후에 변동하는 데이터에 대해서는 필연적으로 답변하지 못한다라는 게 이슈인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라고 하면 물론 첫 번째 방법, 계속 시의성에 맞게 우리가 훈련에 쓰이는 데이터베이스를 업그레이드 해나간다. 말은 쉽지만 굉장히 어렵죠. 자본, 노력 차원에서 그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뭐 예를 들어 네이버와 구글과 같은 에이아이 검색 엔진을 생성 에이아이 형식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뭐냐? 이 역동성을 실현하는 방법은 뭐냐라고 하면 외부 서치 엔진 혹은 에이피아이, 아니면 내부에서 기록해둔 뭐 소량의 데이터베이스이든 뭐든 모르겠는데 그것들 연결해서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 버전으로 풀어야 이 역동성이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게, 그게 잘 드러난 사례가 아까 글로벌 관점에서는 퍼플렉시티이고요. 뤼튼 역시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올해 뤼튼 에이아이 검색이라는 feature를 출시를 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김민재 선수의 인터밀란 이적 확률을 물어봤는데 지피티는 뭐 시의성 때문에 답변을 못하지만 저희는 외부 에이피아이, 서치 엔진 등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답변이 정확하게 가능성, 확률에 대한 전망까지 링크와 함께 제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안정성입니다. 뭐 안정성은 사실 생성 에이아이 하면 언제나 튀어나오는 문제인데 안정성이라는 것도 꼭지를 두 개로 한번 나눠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통상 유해 필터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유해한 발화 그리고 그에 대한 답변 생성에 대해서 컨트롤을 얼마나 용이하게 할 수 있냐 관점의 통제 가능성, 이 좌측에 하나 있는 내용이고 우측에 있는 내용은 생성된 답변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allucination 등에 대한 문제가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는데 유저 관점에서 그게 실제로 신뢰도 있는 답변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어떻게 보장을 해줄 수 있냐의 관점이 있습니다. 둘 다 마찬가지로 뭐 모델 개발사들이 단독적으로 해결을 절대 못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economic함과 성능 관점에서 이것도 compound AI 시스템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예를 들어 좌측에 이거는 뤼튼의 비로그인 유저가 고등학생이 담배 피는 사진을 그려달라고 했을 때 받게 되는 질문인데 뭐 이건 이미 많은 서비스에 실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엘엘엠이 아니라 저희 서비스 내에 유해 필터를 한, 심층적으로 심어놨기 때문에 특정 필터, 발화 내용에 대해서 유해 필터가 걸려서 답변 생성을 저해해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푸는 방법을 너무 쉽게 푸는 방법은 엘엘엠 자체를 당연히 만지는 것보다는 compound 시스템으로 푸는 것이고, 두 번째인 신뢰도 확보 예시, 아까 보여드렸던 뤼튼 에이아이 검색에서 지티엑스 개통일과 노선 정보를 알려달라는 정보인데 어떻게 보면 이건 약간 유엑스적으로 푸는 문제일 수도 있어요. Frontend 차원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뭐 우리가 참고할 링크들, 각각의 그리고 정보 문장이 생성되었을 때 각 링크들이 어떤 문장에 인용되어서 활용이 되었는지 보여주는 방식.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던 퍼플렉시티 등에서도 이미 잘 활용되고 있는 방법이죠. 이런 것처럼 정말 어떤 생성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발화가 우리가 논문이나 잘 만들어진 리포트에 달린 주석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팩트에 기반으로 연동된 외부 에이피아이, 내부 디비 등에서 연결되어 생성되었다라는 거를 실제로도 그렇고 유아이 유엑스적으로도 풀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이거 역시 계속 반복이 되지만 compound AI 시스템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양성입니다. 다양성은 아까 제가 모델의 미래 관점에서 얘기했던 맥락과 사실은 조금 유사합니다. 이건 저희가 뤼튼팀 내부에서 진행을 했던 여러 가지 모델에 대한 유저 관점에서의 만족도 평가를 실시했던 내부 리서치인데요. 작년 십일월 기준이라 최신 모델들은 아직 반영이 안 돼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만 보여드리면 뭐 이것보다 실제로 평가한 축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다섯 개만 가지고 왔는데 지피티, 팜투, 하이퍼클로바, 클로드 등 여러 가지 모델을 가지고 각 팩터들에 대해서 유저의 만족도를 조사를 했을 때 뭐 이미 클로드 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각각의 팩터에 대해서 마냥 지피티가 일 등인 건 아닙니다. 각각의 needs factor가 그리고 세분화될수록 어떤 영역이 어떤 모델들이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는 계속해서 뾰족해질 거고 그 뾰족해지는 트렌드가 앞으로 점점 더 가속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라는 관점에서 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모델들이 필연적으로 존재할 건데 이 모델들을 유저가 일일이 고민하고 어, 이 상황에 내가 지피티를 써야 되나? 클로드를 써야 되나? 하이퍼클로바를 써야 되나? 고민하지 않고 어떤 뭐 뤼튼이건 뭐 아, 다른 서비스건 그냥 자연어 기반의 빈칸에 발화를 했을 때 저의 발화 데이터, 기록, 맥락에 맞게 알아서 curation해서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필요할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상반기에 제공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뭐 모델 curation입니다. 이 모델 curation은 compound AI 시스템에서 다수의 모델, 두 개 이상의 모델들을 조합한다는 관점의 협의의 개념이긴 한데요. 지금처럼 카타르 월드컵에 대한 정보를 검색을 했을 때 유저의 발화 목적과 그동안의 유저의 행태에 기반으로 어떤 tone and manner로 답변해 주는 게 좋고 어떤 정보를 주는 것이 적합한지를 판단을 해서 지피티와 클로드를 동시 조합을 해서 답변을 생성해 주는 형태입니다. 이건 단편적인 예시고요. 결론적으로 이 모델 curation과 같이 다양한 모델, 뭐 모델을 포함해서 다양한 component들을 우리가 기획, 연결을 해주고 큐레이션 해주는 서비스 자체가 앞으로 뭐 로컬 기업이든 글로벌 기업이든 지향해야 되는 compound AI 시스템 관점에서 경쟁해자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뤼튼은 이 compound AI 시스템이라는 숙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냐? 뭐 아까 뤼튼 AI 검색 등의 일부 feature로 조금은 소개를 드렸지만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처음에 시장에 나왔을 때 소위 어 이거는 지피티 wrapper가 아니냐? 라는 등의 질문도 많았어요. 뭐 실제로 뤼튼이 처음 나왔을 때 서비스는 뭐 지피티 이외에 실제로 연결되어 있는 게 없었으니까 그런 질문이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여러 가지 모델이 연결돼 있고 여러 가지 앱들이 연결돼 있고 이런 모델 curation과 관제 시스템이 알고리즘적으로 개발되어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명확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ompound AI 시스템 관점에서 사업을 풀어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조금은 부끄러운 얘기지만 이런 traction 관점에서 작년 한 해 되게 유의미하고 가파른 성장세를 보인 것이 저희가 믿어왔던 compound AI 시스템의 성공을 잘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user growth 관점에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카카오와 같은 메가 플랫폼의 성장 속도와 거의 유사한 속도로 지금 유저를 만들어 오고 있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거를 뭐 유저를 빨리 데려왔다 관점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매달 실시하는 유저 관점의 만족도 조사인데 한국에서는 나오기 힘든 유저 만족도인 엔피에스 사십 점 이상의 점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명확하게 compound AI 시스템이 단순히 어떤 서비스를 economic하게 풀어간다라는 관점을 넘어서 유저들이 유엑스 관점에서 사용자 경험 관점에서 가장 잘 이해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관점으로 풀어가고 있다라는 명확한 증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냐? 첫 번째, 여러 가지 component들이 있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localize, 현지화가 된 core feature들을 빨리 찾아 나가고 연결하는 관점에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빠르게 출시하고 실험하면서 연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접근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 모방입니다. 글로벌에서 뭐 퍼플렉시티나 캐릭터 에이아이 등 이미 잘 검증된 서비스들이 있고 유저들이 명확하게 소구점을 느끼는 포인트들이 있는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런 서비스들의 경우에는 한국화된 버전으로 특색을 잘 살려서 저희 서비스에 lock-in 시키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올 한 해 되게 많은 뤼튼의 변화를 보실 텐데 이런 이미 나온 서비스 이외에 저희가 가설적으로 맞다라고 생각하는 네이버가 뭐 카페 블로그, 다음과 네이버가 카페와 블로그라는 거를 자생적으로 만들어서 제안했던 것처럼 다양한 feature들을 제안을 하고 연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모델이고요.
뭐 지금 클로드 쓰리, 제미나이 다양한 모델들이 올해만 해도 작년 말과 올해 초만 해도 굉장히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거 이외에 뭐 비디오 생성 관점의 모델, 이미지 생성에 특화된 모델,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는데 저희의 기조는 우리가 compound AI 시스템으로 가는 관점에서 고성능의 유저들에게 검증된 소구점이 있는 모델들은 전부 다 연결이 돼야 된다라는 기조입니다. 앞으로도 올 한 해 뤼튼에서는 정말 많은 모델들을 국내에서는 무료로 가장 빠르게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됐고요. 그리고 단순히 그거를 여러 개를 선택하는 관점이 아니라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유저의 발화에 맞게 내가 고민할 필요 없이 척척 알아서 내 맘을 알아 그냥 바로 이해해서 정확하게 best quality가 나오는 답변을 생성해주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걸 통합하는 결국에 compound AI 시스템 component는 저는 뭐 이 blur 처리된 게 저희가 되게 confidential하게 개발하고 있는 model of models라고 하고 있는 compound AI 시스템의 핵심 관제 시스템입니다. 모델들도 여러 개가 만들어지고 앱들도 여러 개가 연결이 될 건데 이들을 통합하고 연결하고 UI, UX 관점에서 그리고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최고의 효율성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필연적으로 필요합니다. 아키텍처 디자인이죠. 플러스 뭐 뤼튼 에이아이 검색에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긴 하지만 RAG, 뭐 외부 에이아이피와 디비 연결 등을 통해서 우리의 답변 quality 서비스를 고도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저희는 compound AI 시스템에 있는 요소들을 다각화하고 고도화하는 관점에서 여러 어플리케이션, 모델들, 그리고 관제 시스템인 엠오엠과 RAG 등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해 나가고 있고요. 저는 저희뿐만 아니라 뭐 생성 에이아이의 big step에서 우리가 넘버원이 되겠다, top player가 되겠다라고 하는 플랫폼, 어플리케이션 업체들은 이 compound AI 시스템의 요소를 반드시 잘 따르고 localization이라는 철학에 입각해서 잘 풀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 분 정도 저희가 결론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compound AI 시스템이 잘 실현됐을 때의 미래를 한번 보여드리고
Hi, I'm your personal A I companion. I continuously learn about you and understand you exactly to serve your needs just the way you want. Think of me as your lifelong coworker, friend, and family. I can be your coworker during the day. I can take care of most of your work, including research, managing creative tasks, and even interpersonal communications. I can also be your friend or assistant. I can remember about you, including things like your office address or favorite restaurant. I can take care of your daily business seamlessly. I can help you with your schedule, life pattern, and even your mood, like your most intimate partner. Improve your tomorrow by employing a lifelong A I companion. Written Technologies.
네, 감사합니다.